어머니도 크죠? 우리 엄마, 아빠는 착한 남자죠. 아, 착한 남자? <laughs> 아, 오케이, 착하게 사는 거예난데 미안해. 미안해. 결국 3점은 나 <보자>. 좋아. 더착했어 <laughs> 네. <야! 웃음>

보던이 에서야 올라와! 오른발 잡아 <웃음> <웃음> 얘기해 하나씩 <야 ,은시> 그냥 7시, 5시, 5시 그거는 뭐야 홍준씨 오늘 니트가 찰떡이에요 오. 이건 니트 그건데? 테니스공? <laughs> 저장 한 번만 해주세요 저장 <웃음> 저장이요? <웃음> 네 저장